스포츠는 다 있다. SPOTV NOW 지금 다운로드하세요.
김민재 투수입니다. 오택 선수가 팀 내에서는 가장 또 성실한 선수라고 하는데 오늘 준결승 선발 투수의 임무, 막중한 임무를 맡았어요.
후반 정도 다양하게 분포를 하고 있는데 커브가 이 선수가 굉장히 큰 주목이고 지금 같은 슬라이더.
볼 카운트는 2볼 1 스트라이크. 4구째 끌어당겼습니다. 유격수 달려나오면서 잡아서 1루에 투아웃.
네, 김휘집 유격수인데요.
네,
신일고에서 가장 믿을 만한 또 내야수고
6구째 높게 볼넷입니다.
7kg이니까.
높았습니다. 다시 볼넷. 자, 투아웃 이후에 볼넷 2개입니다. 이번 대회는 7타수 3안타. 김주형 받아 때립니다. 센터 쪽 중견수 앞에 떨어뜨립니다. 1루 주자 3루 돌아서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경기 선취 득점. 김주형의 1타점 적시타. 대구 상원고등학교가 먼저 앞서나갑니다. 제 1회 말 신일고등학교의 공격, 타석에는 1번 타자 오창현 선수입니다. 4구 찍어 때렸습니다. 바운드가 크게 튀었고 1루수 1루가 비었어요.
베이스 커버가 됐는데요.
1루에서 세이프입니다. 1루에서 세이프. 1번 타자 오창현의 내야안타.
여러 가지 다재다능함을 갖춘 그런 선수입니다.
번트를 댔습니다. 투수가 잡아서 1루에 타자 주자를 처리했습니다. 3번 타자 김휘집. 팀 내에서도 상당한 기대를 걸고 있는 김휘집 선수인데요. 바깥쪽 밀어냅니다. 타구는 오른쪽 우익수 라인 안쪽 페어볼.
네, 들어갔어요.
2루 주자는 3루 돌아서 홈으로, 그리고 타자 주자 2루 돌았습니다.
3루까지 가겠는데요. 아, 멈추네요.
자, 2루에서 일단은 멈춥니다. 김휘집의 1타점 동점 적시타.
역시 타율이 낮더라도 중심 타자, 그러니까 김휘집 선수를 만만하게 볼 수 없다고 했잖아요.
팀 내에서는 이 권혁경 선수를 고교 포수 탑2로 평가를 하고 있더군요.
뭐 수비 능력도 타율 좋고 또 도루 저지 능력도 상당히 있기 때문에 머리 넘네요.
예. 오른쪽 우익수, 미끄러졌어요. 킬 넘깁니다. 2루 주자 3루 돌았어요. 홈까지. 그리고 타자 주자 2루 통과 3루까지 뜁니다. 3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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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루에 들어갔습니다.
아, 지금은 우익수가 일단 1차적으로는 타구 판단을 잘못했습니다. 그러니까 키를 넘어가는 타구인데 앞쪽으로 대시를 하다가
예. 김무재 선수의 타석입니다.
네, 이 선수를 좀 주목을 해봐야 됩니다.
이번
장안고전이었죠.
3루 쪽 빼어버립니다. 빠져나갔어요. 3루 주자 득점. 그리고 타자 주자는 2루까지. 김무재의 1타점 적시타.
이제 투아웃 주자는 2루와 1루입니다. 타석에는 2번 타자 장재원. 자, 김민재 투수가 아슬아슬하게 위기를 넘기고 있습니다. 받아 때렸습니다. 왼쪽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2루 주자 3루 돌아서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2루 또.
그리고 2루 주자가 걸렸어요. 3루 주자도 움직입니다. 3루, 3루, 3루에서 아웃입니다. 3루에서 아웃. 이렇게 이닝 마지막 아웃 카운트가 만들어집니다. 하지만 한 점을 따라가는 대구 상원고등학교. 이제 노아웃 주자는 2루. 이제 9번 타자 김태현 선수의 타석으로 이어지겠습니다. 번트를 댑니다. 포수가 잡아서 1루 타자 주자를 잡았습니다.
네.
그 사이에 2루 주자는 3루까지. 대구 상원고등학교는 두 번째 투수가 올라왔습니다. 김우진 선수가 마운드를 이어받았습니다. 1번부터 9번 타자까지 딱 한 번만 상대하고 마운드를 내려왔습니다. 자, 번트를 댔고요. 투수 놓쳤어요.
아하.
3루 주자 득점. 스퀴즈로 한 점을 짜냅니다.
정말 절묘한 코스로 지금 타구가 갔는데요.
예.
예, 투수가 등판하자마자 초구에 스퀴즈 번트를 댔는데 투수가 잡을 수 없는 그런 코스로 가면서 지금
선두 타자에게는 안타, 두 번째 타자에게는 볼넷. 심우영 선수의 출발이 좋지는 않습니다. 김주영 선수의 타석이고요. 강공 전환 끌어당겼습니다.
아하.
3루수 잡지 못했고 유격수가 막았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무사 주자는 만루. 지금 이 장면은 정말 대단한 순발력이네요. 5투의 볼카운트 끌어당겼습니다. 3루수 막아놓고 홈 선택, 홈에서 아웃.
아, 홈.
자, 그리고 추가 아웃 카운트는 잡지를 못했습니다. 원아웃 주자는 만루, 실점을 막아내고 있는 신일고등학교. 과연 이번 이닝 결과가 어떻게 될지. 4구째 찍어 때렸고 3루수 잡아서 1루 타자 주자를 처리했습니다. 그 사이에 3루 주자 득점.
네.
한 점을 만회하고 있는 대구 상원고등학교입니다. 동점 주자가 3루에, 역전 주자가 2루에 들어가 있는 대구 상원고등학교. 초구 타격 유격수, 막았어요.
아, 좋은 타구인데, 아우, 엄청난 수비입니다.
그리고 1루에 아웃입니다.
이야,
아웃입니다.
김희집 선수 정말 대단한 수비를 펼쳤습니다.
네, 유격수 주장 김희집의 팀을 구했습니다.
막 거의 누더기가 된 듯한 몸을 날리면서
<laughs> 대단한 투혼이죠. 이번 타석은 볼넷으로 출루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 대회 그리고 지금 횡성에서 열리고 있는, 아, 지금 안타인데요.
오른쪽 우익수 뒤로 따라갑니다. 우익수 왼쪽에 떨어졌습니다. 1루 주자는 2루 돌아서 3루까지 공 펜스까지 굴러갑니다. 김희집 3루 돌아서 홈으로, 그리고 타자 주자는 3루에.
네.
권혁경의 1타점 적시 3루타.
역시 신일고는 김희집과 권혁경 선수가 이끌어 나간다고 말씀드렸는데 억울해도 또 판정이 바뀔 수가 없는 것이 스트라이크 볼이기 때문에.
예. 바깥쪽에 낮게 떨어지면서 볼넷으로 출루합니다. 김우진 투수가 이번 이닝은 아웃카운트를 만들어내지를 못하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세 번째 투수가 마운드에 올라왔는데요. 최수교 투수입니다.
네, 지금은 뭐 2점 차기 때문에 지금 같은 분위기면 뭐 어디서 터질지 몰라서
예.
최소 실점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무사 상황에서 계속 안 좋은 상황으로 지금 가고 있거든요.
예.
김성관 감독은
바깥쪽 빠졌습니다. 결국 밀어내기 볼넷. 이렇게 한 점을 더 도망가는 신일고등학교입니다. 신일고등학교가 계속되는 득점 찬스입니다. 풀카운트. 배트 끝에 맞았고 센터 쪽 중견수 앞에 안타입니다.
잘 쳤네요.
3루 주자 득점.
네, 신일로서는 무리할 필요는 없죠. 지금 무사기 때문에 한 점 한 점 상대를 압박하는 것이 지금 더 효과적인 공격 방법입니다.
예. 다시 적시타가 나왔습니다. 대구 상원고등학교 네 번째 투수는 최지성 선수입니다. 풀카운트입니다. 받아 때렸습니다. 센터 쪽 내야를 빠져나갑니다. 3루 주자 득점. 다시 한 점을 추가하는 신일고등학교. 이제 스코어는 8대 3입니다.
중전안타, 중전안타. 네, 스퀴즈입니다.
그리고 번트를 댔습니다. 투수 잡아서 1루에 아웃입니다. 그 사이에 3루 주자 득점. 또 한 점. 점수는 9대3. 툭 갖다 맞췄습니다.
아하, 또 걸러버 맞네요.
투수 글러맞고 유격수가 돌아서면서 1루에 일단 아웃카운트를 잡았습니다. 그 사이에 3루 주자 득점.
네,
다시 한 점 추가. 찍어 때렸습니다. 바운드가 튀었고 유격수 잡았습니다. 그리고 2루, 1루에서 아웃입니다. 어렵게 이닝 세 번째 아웃카운트를 만들어내고 있는 대구 상원고등학교입니다. 빅이닝을 만들어낸 신일고 이번 이닝에만 대거 6득점에 성공합니다. 빗맞은 타구 유격수 잡아서 1루에 아웃입니다.
네, 지금은 정말 뭐 유격수도 좋은 수비를 펼쳤지만 1루수도 지금 원바운드로 쉽지 않은 타구를 송구를 잡아내는 정말 멋진 플레이가 나왔네요.
네. 예. 끌어당깁니다. 유격수 김희집 잡았습니다.
네, 오늘은 뭐 아하,
노스텝으로 1루에 빠졌어요. 볼이 빠집니다. 타자 주자는 2루까지. 공도 2루로 2루에서 세이프입니다.
네, 거의 오늘은 김희집 선수의 원맨쇼 수비를 보여주는 그런 경기인 줄 알았는데.
네.
아, 뭐 맞았네요.
몸쪽 몸에 맞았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비어있는 1루가 채워집니다. 이재익 선수의 타석이고요. 초구를 때렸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 2루 주자 3루 통과. 홈으로
네, 홈볼 냈고 3루에 어떻게 되나요?
공 3루 연결 3루. 3루에서도 볼을 떨어뜨렸습니다.
아, 세이프네요.
이재익의 1타점 적시타. 한 점을 따라가는 대구 상원고등학교. 타석에는 4번 타자 배태호입니다. 잘 때렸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 앞에 안타.
네, 크죠? 네.
3루 주자는 득점, 그리고 1루 주자는 2루까지.
네, 상원고도 만만치 않습니다. 아마 상원고가 4강까지 올라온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죠. 엄청난 혈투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5점 차가 됐고요. 신일고등학교 마운드는 임동환 선수로 교체됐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이닝이 되고 있어요. 자, 원바운드 뒤로 빠졌습니다.
아하, 뒤로 빠졌네요.
루상에 있던 주자 모두 한 베이스씩 진루합니다. 이제 주자는 3루와 2루.
적극적으로 가져가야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풀카운트 바깥쪽 빠졌어요.
아하, 또
빠졌어요. 3루 주자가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다시 한 점을 추가하는 대구 상원고등학교.
예, 한 번의 위기가 왔을 때 그것을 극복해내는 능력이.
배트 끝에 맞았습니다. 3루 쪽 품에 안고 1루에 타자 주자를 처리합니다. 그 사이에 3루 주자 득점. 또 한 점을 따라갑니다. 차곡차곡 점수를 쌓고 있는 대구 상원고등학교. 점수는 10대 7. 배트 끝에 맞았습니다. 유격수 잡지 못했어요. 1루 주자 3루 돌아서 홈으로, 홈으로, 공도 홈으로, 홈에서 아웃입니다.
홈에서 아웃이네요. 아,
홈에서 아웃. 이렇게 이번 이닝 마지막 아웃 카운트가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7번 타자 오승현 선수의 타석입니다. 배트 끝에 맞으면서 왼쪽 좌익수가 뒤로 쫓아갑니다. 이 타구는 좌익수 키를 넘겼습니다.
좌중을 갈랐습니다.
펜스까지 굴러가는 타구. 타자 주자 2루, 2루에서 멈춥니다. 타점도 하나가 있습니다. 밀어냅니다. 2루에서 뒤로 튀었어요.
어허,
1루 주자는 3루 돌아서 홈까지. 다시 한 점 신일고등학교. 이제 스코어는 11대 7입니다.
지금도 역시 또 불규칙 바운드거든요. 이루수 쪽에서 갑자기 튀어오르면서
예, 바깥쪽 스트레이트 볼넷입니다. 노아웃 주자는 1루. 번트 됩니다. 투수 쪽으로 2루 늦었고 1루에 세이프입니다.
아, 지금 발이 떨어졌나요?
1루에서 세이프. 자, 발이 떨어졌다는 판정. 이렇게 되면 노아웃 주자는 2루와 1루.
아, 지금은 사실 그렇게 어려운 번트 타구 처리가 아니었는데
예, 대구 상원고등학교는 홍민석 선수가 마운드를 이어받겠습니다. 또 지금 머리를 감싸쥐고 있었는데요. 자, 다시 빠졌습니다. 스트레이트 볼넷. 이렇게 되면 무사 주자 만루입니다.
아, 이거는 좋지 않아요. 결국은 아까 3회에서 무사만루 찬스를 상원고는 1점만 뽑아내고 신일고는 그 무사만루 찬스를 물고 늘어지면서 6점을 만들어낸, 그게 지금 리드를 가져오는 결정적인 순간이었거든요.
네네. 잘 맞췄습니다. 오른쪽 우익수 뒤로 따라갑니다. 워닝 트랙 이 타구로 담장 넘었습니다.
큽니다, 큽니다, 큽니다. 만루 홈런. 이야, 넘어갔습니다.
최병룡의 만루 홈런.
야, 그랜드슬램.
순식간에 넉점을 도망갑니다.
네, 이래서 최병용 선수를 오늘 5번 타순에 기용한 그 이유가 있었고요.
네.
최병용 선수가 오늘 수비 쪽에서 약간 미숙한 플레이가 나왔지만 이 만루 홈런 한 방으로 완전히 그 실수들을 만회를 했습니다.
네. 신일고등학교 결국에는 넉점을 도망갑니다.
뭐 거의 뭐 승부의 쐐기를 받는 점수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상당히 크게 느껴지고요.
네.
8점 차로 달아나는 신일입니다.
이제 점수는 15대 7. 자, 최병용 선수의 만루 홈런. 홈런을 기록하게 된다면 사이클링 히트를 달성할 수 있는 권혁경. 네.
아, 중견 안타네요.
받아때렸습니다. 내야를 빠져나갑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3루 주자 그리고 2루 주자까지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권혁경의 2타점 적시타. 오늘 경기 4타점 활약을 펼치는 권혁경입니다. 신일고등학교가 9점을 앞서 있습니다. 4구 몸쪽 삼진입니다.
네, 삼진이 끝났습니다.
경기 끝. 최종 스코어는 17대 8. 신일고등학교가 강릉고등학교가 기다리는 결승전으로 향합니다.
네, 신일고는 2009년 청룡기 우승 이후에 이제 11년 만에 전국 무대 우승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잡았고요. 지금 정재근 감독이 모습을 보이는데 과연 1990년대 그 신일고의 전성시대를 재현을 해낼지 강릉고와 한판 승부가 정말 기대됩니다.
네. 네. 네.
스포츠는 다 있다. SPOTV NOW 지금 다운로드하세요.